오키나와 3일차 편. 첫 번째 코스는 비세자키 해변이에요. 주차장과 스노클링 대여소들이 따로 있어요. 수심이 갑자기 깊어지기 때문에 구명조끼는 필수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여기가 바로 아쿠아리움이죠. 물고기도 진짜 크고 정말 많아요. 스노클링 명소로 진짜 추천! 바다 바로 앞에 샤워시설 있는데 시설도 괜찮고 쾌적했어요. 물놀이 끝나고는 라멘이죠. 들어가자마자 일단 맥주 한잔 해줍니다. 맥주로 시작할게요. 여기 완전 이치란 라멘 뺨 때리는 맛 진짜 맛있어요. 흡입하느라 무아지경이었습니다. 오키나와 간다면 꼭 가야 할 국제거리. 여기는 그냥 기념품, 간식, 사진 스팟 다 몰려있고 사람은 많지만 시장 구경하는 게 재미가 쏠쏠해요. 국제거리 근처에 있는 류큐스시. 스시가 신선하고 부드럽고 소스까지 완벽해서 가족들 모두 만족! 맛도 있지만 갬성도 있었어요. 여기 7시 되면 가득 차니까 일찍 가세요. 가는 길에 타코야끼까지 먹어주면 코스 완성! 최고! 이제는 본격적인 쇼핑 타임이에요. 물건은 많은데 사람이 많아서 줄이 길었어요. 추천하는 세 가지 과자 참고하세요. 숙소는 공항 근처 에어비앤비로 잡았어요. 방이 4개라 대가족에게 완전 추천합니다. 주방 세팅 완벽했고 거실이 넓어서 짐 정리하기 아주 좋았어요. 1층에 있는 아기 놀이방, 아기 만족도가 진짜 높았어요. 화장실에 세탁기도 있고 샤워 시설도 깨끗하고 좋았어요. 변기가 자동이라니. 2층에는 방이 3개 있는데 침대가 5개나 있어서 대가족이 쓰기 정말 좋았어요. 2층 화장실도 깨끗! 바로 앞이 바다라 산책해보세요. 공항에 쇼핑할 것들이 많은데 출국 수속하기 전에 꼭 가셔야 돼요. 과자까지 야무지게 다 먹어봤습니다. 출국장 음식점은 크게 2개 있는데 모두 깨끗하고 음식이 맛있었어요. 만족! 팔로우 구독하고 함께 떠나요.